오늘은 제가 영상 찍기가 피곤해가지고 이렇게 누워서 찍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일어나서 처음으로 여, 여유있게 아무것도 안 하고 뒹굴뒹굴하면서 뒹굴뒹굴하면서 느긋하게 쉬었죠.
눈이 원하다가 똑바로 말해.
아주 처음이었습니다. 이렇게 느긋하게 뒹굴뒹굴 쉬면서 쉬면하고 주사위나 던지고 그러면서 놀았죠. 그리고 오전에 조금 힘이 나, 오후에 힘이 나가지고 메가월드에 있는 좀 깔끔한 마사지샵을 갔습니다. 무에타이. 거기도 똑같은 체인점이죠. 거기서 우리 둘이 태국식 마사지 칠천 원, 칠천 원에서 만 사천 원짜리 마사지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다시 다시 퐁듀 미국식 쪽갈비를 먹었습니다. 먹었습니다. 우리 저희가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비싼 이만 원짜리입니다.
둘이 합쳐 이만.
둘이 합쳐 이만 원.
너무
그러고 거기서 먹방하기 위해서 감자튀김, 스프, 볶음밥, 쪽갈비 세트였습니다.
다 세트였어.
그래서 아주 맛있게 먹었죠. 그럼 안녕.
얼굴로 손 가리지 마. 손으로 얼굴 가리지. 그렇게 피곤한가요? 네, 그럼 또 내일도 활기찬 하루를 약속하세요.
네.
그런다고 원망하면 주니까.
활기찬 한 주를 보내겠습니다. 그럼 안녕.